네, 그러면 이번에는 2월달 양력 2월입니다. 쥐띠, 우리 쥐띠분들 2월 한 해는, 2월 한 해라고 <laughs> 2월은 어떨지 말씀드려볼게요. 물론 이제 잠깐 간략히 다른 말씀 먼저 한마디만 드리자면 자손분들마다 한 명 한 명 다 같을 수는 없어요. 아무리 같은 띠고 또 같은 나이라 하더라도 본인의 기운 따라서 또 사주 따라서 충분히 바뀔 수 있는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우리 띠별로 해서 제가 크게 평균적인 테두리에 그 안에서 어떨 것이에요, 어떻게 조심하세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쥐띠, 먼저 26살 병자생 우리 쥐띠 분들이에요. 우리 26살 병자생 쥐띠 분들은 <laughs> 아이고, 2월 <laughs> 한 달이 좀 우울하겠어요. 이 뭐 때문에 그러냐 하면은 내가 만나고 있는 인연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남자친구, 여자친구 있을 수 있겠죠. 그 애정을 가지고 있는 그 마음의 상대에게서 좀 우리가 속상하게 갈 일이 있다 하시거든요. 그래서 2월에는 서로 조금 더 양보하고 생각을 해줘야겠어요. 그래야지 속상한 일을 좀 물러갈 수 있다 하세요. 그 다음은 38살 갑자생 쥐띠분들입니다. 우리 38살 갑자생 쥐띠분들은 2월 한 달에 마음이 좀 차다 하세요. 마음이 차다. 마음이 차다는 거는 내가 괜히 마음이 좀 이렇게 외롭고 또 어디에 좀 말하면서 이렇게 풀고 가는 것이 좀 어려울 수 있다, 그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38살 갑자생분들 같은 경우에 이 갑자생들 중에서도 38살 지금 갑자생 분들 중에서도 사실 어디에 누구에게도 내가 뭐 하나 속 시원하게 털어놓을 수 없는 그런 갑자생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2월달에도 이게 2월에 갑자기 그런 것이 아니고 조금 이어진 마음 상태라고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 2월에도 그렇다 하시니까 좀 내가 굳이 만약에 어디 털어놓을 데가 없다 하시면 스스로라도 내가 마음이 차고 외롭지 않도록 좀 긍정적인 마음으로 생각도 해보시고, 그리고 너무 뭘 안 하고 안 만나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되도록 내가 나 혼자 뭘 하더라도 조금 활동을 넓혀가기로 그렇게 하시면 좋겠어요. 좋아요 꾹, 구독 꾹! <laughs> 다음은 50살. 50살이 제가 지금 보는 게 또 이거 설명드려야지. 그죠? 영상마다. 여기 적어놨어요. 갑자생, 뭐 임자생, 이렇게 다 못 외우니까. <laughs> 그래서 점사는 지금 말씀 바로바로 나오는 대로 드리는 거예요. 우리 50살이 임자생이에요. 우리 50살 임자생 쥐분들은 2월에 뭐 임자생 분들 50살 아까 소띠에도 이런 경우가 계셨는데 <laughs> 특별히 내가 뭐 과장되게 큰 기쁨이나 큰 속상은 없어요. 그러나 먹는 것을 좀 잘 챙겨 먹으라 하세요. 왜냐하면 임자생 50살 우리 임자생 분들이 지금 입맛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아주 맛있는 것을 먹을 기회가 생겨도 내가 입맛이 별로 없다 보니까 많이 먹지도 못할 뿐더러 혼자 있을 때는 더더욱이나 그냥 대충대충 허기질 때 뭘 넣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뭘 좀 잘 챙겨 먹으라 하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62살 경자생 쥐예요. 우리 경자생 62살 쥐분들은 2월에 다리 아픈 분들이 좀 많으신가 봐. 경자생 분들 중에. 이거는 경자생 분들 여자 남자 할 거 없이 다리가 아픈 분들 많다 하세요. 근데 지금 자기한테 맞는 치료를 이미 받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그냥 방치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하나 얘기를 드리자면 수술을 해서 갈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먼저 칼을 대거나 크게 잡아서 치료를 하기보다는 내가 일상생활에서 가져갈 수 있는 좀 좋은 방법으로 해서 다리를 좀 편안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할 수 있는 한 좀 최대한 칼을 대지 않는 선에서 치료를 먼저 해보시는 걸 권해드려요. 네, 쥐띠 끝! 좋아요 꾹! 구독 꾹!